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티비입니다. 오늘은 미국주식 JOBY와 LLIM의 주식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JOBY 항공의 주식이 굉장히 주식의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 십이 불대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이게 육 불대까지 내려오면서 어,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 불대에서 다시 산다면 앞으로 몇 배의 수익까지를 봐야 되는지 기업 분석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이 발달하게 되면서 전기 항공기가 등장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내연 기관이나 뭐 전기 가스, 가스를 사용한 그런 제트기를 사용하는 것보다 전기 배터리와 그다음에 전기 모터로 구동되는 비행기들이 미래를 지배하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환경적인 그런 요구에 부합하는 이런 전기 항공기가 앞으로 굉장히 시장이 확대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는 JOBY는 시간이 지나면 지나갈수록 주식의 가격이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가장 좋았던 JOBY 항공의 소식은 첫 제품 생산이 시작되었다는 것이고요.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굉장히 유명한 기업들로부터 이천팔백억의 투자를 받게 되면서 재정적으로도 탄탄한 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정적으로 탁월하고 그다음에 제품이 좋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은 많은 고객들이 확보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회사죠. 미국의 베이스를 두고 있어서 그러한 점들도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첫 고객이 있습니다. 미국의 공군, 미국의 공군이 약 천삼백억 가까운 계약을 체결함으로써 JOBY 항공의 첫 고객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아마 공군이니까 뭔가 군사적으로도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JOBY 항공기를, 이 기체를 어떤 식으로 다룰지는 이제 상상에 맡겨야겠지만은 군사적으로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 항공기가 뭐 조용한 그런 특성, 그 다음에 어, 값이 비교적 기존의 전통적인 항공기보다는 싸다라는 것들을 이용해서 뭐 공격용 무기로 아니면 수송기로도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공군이 이렇게 첫 번째 고객이 되어짐으로써 어, 이제 고객층이 확보되었다는 사실이고요. 그 앞에 말씀드렸던 재정적인 탄탄함을 바탕으로 해서, 그리고 또 고객까지 확보됨으로써 미래가 더 기대가 된다 생각되고 있고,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 이 항공기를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승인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승인들을 받기 위해서 어, Certificate Plan 같은 걸 제출하는 과정 가운데 있었고, 스테이지 사와 오 거의 막바지 단계에 와 있다. 그래서 verify하고 쇼하는 그런 단계만 나와 있다는 점도 강조드릴 수 있어서 앞으로 이제 판매되는 부분에 있어서 법률적인 부분까지도 거의 다 해결된 상태라고 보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아마도 그렇게 다 마무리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독자적 기술, 전기 모터 기술의 설계를 할 때 있어서 뭐 기어 같은 거를 제외시키고 한 방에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개선시킨 기술력 가지고 있는 거 보이고, 배터리 셀도 여러 번 충방전이 가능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강점을 가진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서 기술적 면에 있어서도 경쟁력이 있는 회사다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성장하게 된다라면은 어, 한 주식의 가격이 두 배에서 세 배 정도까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기업들과 협약을 하면서 뭐 도요타나 에스케이텔레콤이나 아, 그다음 여러 가지 그룹들과 업무 협약을 하게 되면서 기술 개발을 하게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것을 통해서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기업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 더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LLIM이라는 이제 전기 항공, 항공기를 만드는 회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기도 시가총액이 한 사천억 정도 되는 회사고요. 십오 달러 같이 갔다가 오 달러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삼분의 일 토막 정도 난 상태고, 뭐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라고 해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은 굉장히 어렵죠. 시-, 어, 굉장히 어렵고, 주가적인 면에 있어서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JOBY와 비교했을 때 너무 하락, 크게 하락했기 때문에 올라갈 때 있어서도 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 강조드리고 싶고요. JOBY랑 좀 다른 전기 항공기 구상하고 있고, 제트 방식, 덕트로 해서 빨아들여서 이렇게 뿜어내는 정말 제트 추진 방식과 비슷한 형태의 항공기를 개발하고 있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 항공기다. 프리미엄 그리고 부자 고객들을 대상으로 한 그런 것들도 이제 기획하고 있다라는 점들 봐서 조금 더 JOBY와 비교, 비교했을 때는 조금 더 고급화 전략으로도 갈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마켓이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마켓이 중국 마켓이고, 중국 쪽에서 뭐 여러 회사들, 그 다음에 항공회사 그런 것들 해가지고 이브이티오엘 해가지고 전기 항공기를 아마 판매하는 첫 회사가 LLIM이 될 것이다 라는 점이 굉장히 저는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중국 시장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전기항공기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이 중국 시장을 뚫어내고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여러 가지 업무 협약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한 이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백 대 몇백 대씩 이렇게 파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JOBY가 이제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개인용 항공기도 좋죠. 강-, 개인용 항공기도 좋고, 뭐 내 사 인승 항공기도 좋고, 그런 항공기를 막 삼백오십 대씩 삼, 삼 년간 걸쳐서, 그리고 이천삼십 년대 삼십 년까지는 삼천오백 대씩 파는 것도 좋지만은 결국은 뭐냐, 초대형 항공기 한 오십 명 정도는 날르는 그런, 어, 거대한 항공기를 개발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기존 항공기를 정말 대체할 수 있을 만큼의, 어, 그런 성능의 항공기가 나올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이천삼십 년까지도 굉장히 많은 숫자의, 어, 항공기 삼천오백 대 이상의 항공기를 팔 생각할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도 성장세가 굉장히 큰 기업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있는 경영진들이 대부분 에어버스와 같은 기존에 있는 항공기를 제작하는 회사에서 경영진으로 했던 사람들이었거든요. 그 사람들이 이제 조 릴리움이라는 회사에 이제 와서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잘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있는 항공회사의 사람들이 팀을 이제 꾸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잘 해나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 특별히 판매할 수 있는 오더 파이프라인은 칠백사십오 개 정도의 항공기를 팔 수 있는 pre delivery payment가 지금 리시브 됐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산 사람들이 많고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뭐 백 대, 그 다음에 중국 이런 쪽에서도 백 대, 그렇게 백 대씩 백 대씩, 유럽에서 한 사십 대, 저기 남미에서 이백이십 대, 미국에서 한 오십 대 해가지고 총 합쳐서 한 칠백사십오 대를 전 글로벌하게, 어, 돈을 받았다라는 상태가, 어, 굉장히 저는 이 릴리움이 성장 가능성이 큰 기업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고 설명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미국주식 JOBY와 릴리움의 주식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 두 기업 모두 다 뭐 두세 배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리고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라는 것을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굳이 투자할 거라면은 좀 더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싶다 하면 LLIM 이쪽이 맞는 것 같고, 좀 안정적으로 좀 뭐냐 재정적으로나 그런 부분 탄탄하게 가져가고 싶다면 JOBY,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눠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점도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해주부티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